네, 현대인들의 고민, 탈모증에 대해서 명쾌한 해답을 주실 탈모증의 마이다스 피부과 전문의 김영진 원장님이십니다. 예. 피부과 전문의신 몰라도 얼굴이 그냥 뽀샤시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굉장히 그 탈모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계신 남성분들이 많은데 원인이 뭡니까 도대체?
탈모의 원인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제일 많은 거는 이제 유전에 의한 탈모가 많아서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가 생기고요.
아.
그다음에 최근 이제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이제 스트레스에 의한 이제 원형 탈모 같은 것이 많이 생기고요.
맞아.
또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하시다 보면 이제 머리가 좀 안 나게 되는 그런 이제 휴지기 탈모라는 탈모가 생기기도 하고요.
아,
그렇죠.
그다음에 또 다른 드물게는 이제 다른 전신에 이렇게 좀 안 좋은 병들이 있을 경우에 머리가 빠지게 되는 이제 그런 탈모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맞아요.
근데,
근데 지금 보기에는 다들 머리털들이 풍성하신데.
머리털.
<laughs> 다들 괜찮으세요?
머리털이
여기 어떨 땐 여기 위에 정수리 부분이 조금 머리털이 빠졌다가 또 좀 나면은 좋아졌다 그러고
어.
음.
머리털이 머리카락이 좀 가늘어졌다가 좀 제가 잘 먹고 좀 쉬고 그러면 또 그러고 우리는
음.
어.
모르잖아요.
그렇죠. 안 보이니까.
그때 그때 다른가 봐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담배 많이 피는 사람 두피가 누렇다 그러던데요. 저 머리 만지는 분 그 얘기를 하세요.
진짜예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이렇게 와서 머리 이렇게 보면 아, 이 사람 담배 피는구나 안 피는구나 안 돼요.
그 탈모를 이제 병이라고 생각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보통 나무 같은 경우에 이제 여름에는 이제 나뭇잎이 이렇게 울창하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나무가 많이 있고요.
음.
가을이 되면 이제 낙엽이 지면서 이게 뭐 그 나뭇가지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겨울이 되면 앙상한 가지만 남게 되고
그렇죠. 네.
음.
다시 봄이 되면 새로운 머리가 나는 그, 그 나뭇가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음.
머리카락도 똑같습니다. 그 생장기 때에는 머리가 되게 튼튼하고 두꺼운 머리가 이렇게 자라게 되고요.
오.
그것이 이제 퇴행기가 되면 이제 약간 가늘어지면서 얇아지는 머리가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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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휴지기가 되면 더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가는 머리로
네.
에휴.
음.
빠지기 전 단계가 되고요.
어.
그래서 마지막 휴지기가 되면 머리가 빠져서 이렇게 새 머리가 올라오게 되는 그런 이제 모발 주기를 갖게 되고요.
아.
네.
이 모발 주기의 이상으로 생겨서 머리가 빠지게 되는 현상을 탈모증이라고
아.
음.
그렇게 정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기가 총 한 사 개월 정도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지금?
아, 아닙니다. 그 생장기 같은 경우에 평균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되, 이상 되고요.
오.
요 주, 요 기간이 사 개월 정도 되니까 전체 기간은 삼 년이 넘는 기간이
아.
음.
소요되게 됩니다.
예, 원인을 지금 아까 전에 설명을 조금씩 해주셔서 다양한 원인이 있다고.
예. 예, 예, 예.
그런데 저도 사실은 탈모가 탈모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머리가 진짜 많이 빠지거든요. 이거를 좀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음.
예, 있습니다.
예.
당김 검사가 있거든요.
네.
당김.
예,
어.
당김.
당겨봐요.
제가 머리를 조금 빌려도 되겠습니까?
아, 제 머리요? 예, 쓰세요.
예.
얼마든지 쓰세요. 예.
저 머리는 좀 빌리기가 어려운데 오늘.
그러게 머리 올려져 있어요.
올려서.
옆에 있어요.
재민, 재민
옆에
재민 씨
머리가
있어요.
머리를
예.
하기가 편하네.
쓰세요.
아니, 일, 제가 나요.
저는 머리카락이 얇아서 한 올 한 올이 소중해서.
예.
얘 머리를
왜 저러니 정말. 전 소중하니까요예요?
오.
제 머리는 괜찮아요. 많이 쓰세요. 네. 네.
예, 머리 당김 검사는 간단합니다.
예.
네.
아,
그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들고요.
네.
네, 네.
머리를 한 조금 잡는 거예요.
엄지와 검지로.
예, 살짝 잡으시고요.
아, 그냥 잡는 거예요?
예, 예.
한 가닥이 아니고요.
부드럽게, 예, 몇 개,
부드럽게.
몇 개를?
한 이삼십 개
이십,
아,
정도를 잡게 되거든요.
삼십 개요?
이십, 삼십 개.
예, 잡고 그다음에 부드럽게만 당기는, 세게 당기면 안 되고요.
좀 많이 빠지는.
네, 아.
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당겨보는데요. 이렇게 당겨보고 다시 또
네.
네.
위치를 바꿔서 또 당겨보고
아,
음.
이렇게 해서 한 오, 육 회 정도를 돌아가면서 치료 이렇게 당겼을 때
네.
네.
머리가 하나 정도나 두 개 정도만 빠졌을 경우에는 이제 정상입니다.
아, 저도. 예.
그런데 그렇게 당겼을 때 당길 때마다 머리가 두세 개가 빠진다.
네.
아,
이럴 경우에는 타, 탈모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 그건 시, 그건 심각한 거죠.
머리 빠지지 않나요?
시면은 재민 씨를 좀 이용해 주십시오.
그럼 재민 씨를 제가 한번 당겨볼게요.
예.
아니, 아니 이거 왜냐면 탈모 저 현상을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아, 소중합니다.
아니, 알았어요. 안,
소중하지.
감정을 놓지 말고 하세요, 김한국 씨.
말통을 당기는 거예요.
여기 처음에 보시는 그림은 이제 남성형 탈모, 일명 아, 아저씨들 대머리 탈모가 되겠습니다.
아,
음.
이렇게 보시면은 그 앞머리 그 이마선이 뒤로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이마선 후퇴가 예, 나타나는데요.
M자형, M자형이라고 하죠? 예, 예.
특징적으로 이마선이 이 바깥쪽이 먼저 들어가는 M형의 탈모가 생기는 것이 남성형 탈모의 특징적인 소견이 될 것입니다.
M자.
그 다음에 위쪽 이 두정부 쪽에도 머리가 이제 비어 보이는 탈모가 되고요.
아, 일명 이제 소발머리.
결국 시간이 진행을 하면
예, 예.
네.
요 앞머리와 뒷머리가 만나서 확
아,
어.
바뀌어지는, 예, 예, 그렇게 진행을 하실
넓어지는 거죠? 면적이.
지금 무슨 상상하시는 거예요?
것입니다. 예, 예.
아니에요, 웃기네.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들 탈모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네.
여자분들 탈모는 남자분들처럼 앞에 있는 이마선이 뒤로 넘어가는 일은 절대 거의 일어나지 않고요.
음.
거의 이 두정부 쪽에만 머리숱이 빠지는 이런 탈모가
음.
음.
되고요. 탈모가 거의 많이 진행하신 분들도 앞머리 라인은 많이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인 소견이 될 것입니다.
음.
음.
어.
그 다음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휴지기 탈모고요. 휴지기 탈모는 아까 말씀드린 뭐 다이어트라든지
네.
어.
뭐 전신에 병이 있다는 경우에 이런 특정 부위가 아니라 머리
아.
듬성듬성.
전반적으로 머리가 빠지는 탈모가 휴지기 탈모가 되겠습니다.
네. 아.
휴지기 탈모 중에서 워낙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산후 휴지기 탈모가 있는데요.
음, 음.
네.
요, 요, 요 아주머니 같은 경우에 이제 아기는 참 이쁘신데 이제 표정이 좀 어두우시잖아요.
에휴.
네. 진짜 많이 빠지셨네요.
머리가 좀 많이 빠져 있으십니다. 근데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요분은 뭐 시간만 지나면 한 육 개월만 지나면 다 그 출산 전으로 돌아오시기 때문에
나 다시 나죠?
어, 가발도 있고.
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원형 탈모, 이제 뭐 스트레스나 이런 거에서 동전처럼 동그랗게 머리가 한 군데 두 군데씩 빠지는 것이 원형 탈모가 있고요.
맞아. 맞아요.
일명, 일명 땜통 탈모죠.
음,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지루성 피부염이 굉장히 심하신 분들, 지루성 피부염에 의해서 탈모도 이렇게 유발을 할 수가 있는 탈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유형들을 보니까 또 누구나 탈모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중에서 가장 많은 탈모의 유형은 뭔가요?
아무래도 유전에 의한 탈모가 가장 많은 걸로 돼 있고요.
아.
유전.
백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 백인 남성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결국은 탈모가 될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네. 오.
다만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퍼센트가 좀 낮을 것으로 예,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다들 지금 탈모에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세요.
그럼.
관심
예.
워낙에 머리를 많이 하시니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서울 패밀리와 솔림 씨가
맞아요.
네.
직접 한번 두피 검사를 받으러 가셨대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검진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검진 받아야 되겠어.
네.
예, 오늘 이거 이거, 이거 너 진짜 문제 있다.
아니, 전 나이도 어린데 머리가 그렇게 빠져요.
아니 근데 요즘에는 나이에 관계없이 이 지금 여러 가지 그 이유 때문에 이 머리들이 많이 숱이 빠지는 그 경향이 있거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왜 그런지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에
오케이, 네.
네네.
대해서 한번 여쭤보자고.
네.
합시다.
Let's go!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나요?
아무래도 제가 머리가 보면 여기가 훤해요.
예,
그리고 머리를 감고 나면요, 진짜 하수구에 꽉 막힐 정도로 머리가 <laughs> 빠져요. 어떡해요, 저. 어떡해. 그 정도예요.
머리카락이 하수구멍을 막을 정도다.
이렇게 갱년기 되면 가까이 되면은 이렇게 탈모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많이 빠지고 그죠? 이게 계속되다 보면 언젠가는 제 머리가 <laughs> 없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대머리 대머리
갱년기 탈모 스트레스를 받는다.
몇 년 전에 이제 그 멋부린다고 탈색을 좀 예, 몇 해 동안 했더니 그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제가 탈모가 좀 시작이 되더라고요.
탈색 이후 머리카락이 빠졌다?
예. 먼저 그, 그 탈모가 어느 정도 있는지 육안으로 이렇게 보게 되고요. 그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겨보는 모발 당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두피 진단기를 이용해서 두피 상태가 어떤지 또는 탈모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있는지를 좀 컴퓨터로 정확하게 그 판단을 하게 됩니다.
탈모가 있는지 걱정 반, 있다면 진행을 막을 수는 있는지 기대 반으로 검사는 시작됐다. 모발의 굵기 측정, 머리숱 측정, 두피 검사까지 탈모증 여부를 확인하는데 세대와 성별이 다른 세 사람, 하수구, 갱년기, 헤어 제품, 그들이 털어놨던 탈모 고민은 진짜 탈모 증상일까? 지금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네, 과연 누가 탈모의 조짐이 있고 또 누가 과연 현재 탈모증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 결과가 굉장히 중요한 어, 궁금한데요. 먼저 솔림 씨부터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솔림 씨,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제 예상으로는 왠지 천둥 번개? 아.
이 탈모 쪽에는 사실 자신이 없습니다. 많이 자신이 없어요.
저도 건강 날씨가 썩 좋은 편은 아닐 것 같아요. 음. 뭐 천둥 하나 정도는.
건강 날씨를 통해 알아보는 세 사람의 탈모 검진 결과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정상적인 이제 두피와 모발의 소견이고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표면이 되게 윤기가 있고 깨끗해 보이고요. 그다음에 모, 모공도 깨끗하고 모공 안에는 보통 모발이 한 두세 개 정도 나오는 것이 정상적인 요게
음.
음.
예, 소견이 될 겁니다. 지성 두피 같은 경우에는 두피가 굉장히 기름기가 유분이 많고요. 예, 그다음에 건성 두피는 굉장히 건조해 있으면서 각질이 좀 눈에 보이고요.
음.
음.
탈모 두피는 보기만 해도 이렇게 머리털이 얇아져 있으면서 예, 털이 별로 없어 보이게 되겠죠.
진짜 그러네요. 예.
그다음에 비듬도 마찬가지로 보, 뭐, 보시다시피 비듬이 보이고요.
볼까요?
음. 민감 두피는 이제 색깔도 약간 빨가면서 이제 민감성 두피를 나타내고 이런 두피들 때문에 머리카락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이런 상태가 될 겁니다.
음.
어, 두피 진단을 지금 봤는데요. 그러면 솔림 씨는 어디에 속하는 건가요?
예,
아, 이게 솔림 머리예요?
아, 이거
예, 솔림 씨 사진입니다.
어머.
저 M자가?
보기엔 촘촘한데요.
예, 예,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위에 두정부 소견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으시고요.
예.
앞매 머리도 뭐 예, 특별한 이마가 약간 넓긴 하시고
길도 잘 났네.
어머.
약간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뭐 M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이 넓은 거예요.
네.
예.
예.
실제로 여성분에서 M자 탈모는 되게 드문 현상이기 때문에
아, 저는
왜요?
이 요 M 모양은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저 한정판이에요. 희귀판. 희귀판. 어떻게?
음.
예, 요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탈모는 아니고 그냥 머리가 이렇게 생긴 거죠.
예, 예, 예.
네.
이게 이제 두피 확대 사진이고요.
얇죠? 되게 얇아요.
보시면 아까 두피 소견이 이제 구름으로 나와 있었는데요. 두피가 굉장히 건조해 있으시면서 약간 갈라진 듯하게 보입니다.
아.
어.
두피가 조금 이렇게 정상적인 소견은 아니시고요. 모발의 두께가 정상,
그러니까 일정치가 않아요.
어.
예, 일정치 않으시고 굉장히 평균보다 얇아져 있으십니다.
너무 얇아요.
얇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두께로는 이제 번개가 치게 된 소견이 됩니다.
아.
어, 두께 때문에.
예.
그럼 저는 앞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 앞으로 사극은 못하지.
예, 일단은 그 두피가 굉장히 건조하시기 때문에 두피의 그 건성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제품들을 좀 사용하시면 좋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예.
그다음에 모발의 성장을 도, 도와주는 영양 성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그다음에 뭐 모발의 성장을 도움을 주는 제품들을 같이 사용하시고
음.
아.
그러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